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누가복음 일 장 이십육 절로 삼십팔 절입니다. 여섯째 달에 천사 가브리엘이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아 갈릴리 나사렛이란 동네에 가서 다윗의 자손 요셉이라 하는 사람과 약혼한 처녀에게 이르니 그 처녀의 이름은 마리아라. 그에게 들어가 이르되 은혜를 받은 자여 평안할지어다. 주께서 너와 함께 하시는도다 하니 천사가, 처녀가 그 말을 듣고 놀라 이런 인사가 어찌함인가 생각하매 천사가 이르되 마리아여 무서워하지 말라. 네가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느니라. 보라, 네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그가 큰 자가 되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이라 일컬어질 것이요 주 하나님께서 그 조상 다윗의 왕위를 그에게 주시리니 영원히 야곱의 집을 왕으로 다스리실 것이며 그 나라가 무궁하리라. 마리아가 천사에게 말하되 나는 남자를 알지 못하니 어찌 이 일이 있으리이까. 천사가 대답하여 이르되 성령이 네게 임하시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능력이 너를 덮으시리니 이러므로 나실 바 거룩한 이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어지리라. 보라, 네 친족 엘리사벳도 늙어서 아들을 배었느니라. 본래 임신하지 못한다고 알려진 이가 이미 여섯 달이 되었나니 대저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능하지 못하심이 없느니라. 마리아가 이르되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하매 천사가 떠나가니라. 아멘. 사랑이 많으신 주님, 주님의 은혜와 사랑에 감사합니다. 저희들이 성탄절기를 어, 지키면서 다시 한번 주님의 말씀 안에서 하루하루 어, 새날을 살기를 원합니다. 오늘 또 주의 은혜 가운데 오늘을 살 수 있는 귀한 말씀으로 우리 가운데 역사해 주시옵소서. 말씀을 묵상하는 가운데 우리의 심령이 주께 향하게 이끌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부터 삼 일 동안 예수님의 탄생과 관련된 누가복음의 말씀을 같이 묵상을 합니다. 오늘 일 장 이십육 절로 삼십팔 절 말씀, 천사 가브리엘이 마리아에게 나타나서 수태고지를 하는 장면입니다. 이십칠 절 먼저 보면은요. 다윗의 자손 요셉이라 하는 사람과 약혼한 처녀에게 이르니 그 처녀의 이름은 마리아라. 천사가 이제 마리아를 방문하는 그러한 장면입니다. 한 절이지만 여기에서 두 가지를 언급하고 있는데, 첫 번째로 다윗의 자손 요셉과 정혼한 여인에 관해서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이 정혼한 여인이 처녀인 마리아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두 사람을 소개할 때 사람의 이름을 소개하거나 그 사람의 어떤 그 집안이라든가 살고 있는 동네를 얘기하면 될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을 말하지 않고 요셉은 다윗의 자손이라 이렇게 언급하고 있고, 마리아는 다윗의 자손인 요셉과 정혼한 처녀인 마리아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두 가지 언급의 이유를 잘 알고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그 다윗의 자손 가운데 성령으로 잉태한 그러한 아이가 태어날 것이고 그 메시아가 오시는 것에 대해서 이사야 선지자가 예언하셨던 바로 그 말씀이 성취되어지는 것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저는 이 예언의 성취구나 하는 것들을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데요. 특별히 이십칠 절에서 이렇게 구별해서 예언의 성취가 되어진 것을 보여주는데, 다윗의 자손 요셉과 이것이 준비된 그런 여인인 어떤 그 처녀인 여인 마리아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이 두 부분이 참 그 다른 의미로 다가옵니다. 이 둘의 서로 다른 이 그 요셉과 마리아라고 하는 이 사람이 딱 만나는 시점, 하나님께서 준비한 그 시간이시겠죠. 그리고 하나님은 이 준비한 이 시간, 하나님의 때, 그리고 하나님이 약속하셨던 그 메시아인 예수님께서 이제 탄생하시는 그때, 그때를 이루시기 위해서 오랫동안 기다려왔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근데 그 기다리심이 그냥 이스라엘 역사 가운데서 이렇게 기다려 오셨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은, 또 한편으로는요, 이 준비된 두 사람이 딱 만나는 이, 이 절묘한 타이밍, 이것을 어, 준비하시면서 기다려 오셨구나. 그래서 다윗의 자손 요셉과 정혼한 여인 처녀인 마리아라고 하는 이 둘을 언급하는 이것이 딱 맞아떨어지는 이러한 시점, 어, 이것을 이루시기 위해서 얼마나 기다리셨을까 하는 아, 그러한 묵상이 됩니다. 사람이 생각하지 못하고 사람이 느끼지 못하는 사이에도 하나님은 어, 하나님의 때를 준비하시면서 기다리고 계셨음을 이 말씀 가운데서 묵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이어지는 이십팔 절로 삼십 절에 이제 천사 가브리엘이 마리아에게 그 수태고지를 전하는 장면입니다. 그에게 들어가 이르되, 그는 마리아죠. 은혜를 입은 자여 평안할지어다. 주께서 너와 함께 하시도다 하니, 처녀가 그 말을 듣고 놀라 이런 인사가 어찌민가 생각하매 천사가 이르되 마리아여 무서워하지 말라. 네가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느니라.
이 놀라는 마리아에게 이제 처음에 천사가 나타났을 때 천사를 보면서 마리아가 놀랬고 어, 두려워했죠. 그러고 난 다음에 메시지를 이제 또 전하면데 그 두려워하는 마리아에게 또다시 천사가 먼저 하는 말이 있습니다. 그래서 마리아가 놀라는 것을 중심으로 그 전에 나타나면서 한 말이 있고, 놀란 마리아에게 이제 메시지를 전하기 전에 다시 한번 재차 반복하는 말이 있습니다. 반복되는 말 한 가지밖에 없지 않습니까? 무엇입니까? 은혜를 입은 자여. 은혜를 입은 자여. 그에게 들어가 이르되 은혜를 입은 자여 평안할지어다. 그리고 어, 놀라는 마리아에게 무서워하지 말라. 네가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느니라. 만날 때 은혜를 입은 자여. 다시 한번 재차 확인하면서 너는 은혜를 입었느니라 말하고 있습니다. 바로 여기에서 강조되고 있는 게 은혜를 입었다라고 하는 말씀이죠. 이 약속의 성취, 하나님께서 오랫동안 기다려 오시면서 하나님의 때를 이제 이루시려고 할 때 그때 은혜를 입었다라고 하는 것을 강조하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때는 은혜의 때인 것이고, 그 마리아가 은혜를 입은 자라고 한다면 이제 메시아가 탄생하심으로 그 구원으로 새 삶을 살게 되는 하나님의 백성 또한 은혜를 입은 자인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우리 역시도 은혜를 입었지요. 예수님 안에서 구원과 새 생명을 살게 되었다고 하는 것만큼 큰 은혜가 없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때에 은혜를 입은 자여 하고 이렇게 부르는 그 부르심은 마리아에게만이 아니라 우리가 주님을 믿는 믿음의 삶을 살고자 할 때 바로 우리를 향해서 주님께서 부르시는 그러한 말씀이요, 선포하시는 그러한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가운데 은혜를 입은 자여 하고 부르실 때 우리가 다시 한번 주님 앞에 내가 바로 은혜를 입은 자다 하는 그러한 고백을 가지고 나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성탄을 맞이한다는 게 바로 그런 것 아니겠습니까? 마리아도 전혀 알지 못하는 사이에 거룩한 이의 탄생을 이제 듣게 됩니다. 수태고지죠. 아이가 태어날 것이다. 그것을 감당하는 이가 마리아일 뿐이지 우리에게도 똑같이 거룩한 분이 탄생하심으로 같은 은혜를 주신 줄로 믿습니다. 주님이 오시는 그러한 은혜를 기대하는 그러한 심령으로 맞이하기를 원할 때 마리아의 응답이 우리의 것이 되기를 원합니다. 삼십팔 절 마리아가 이르되 주의 여종이오니 내게 이루어지이다 하매 천사가 떠나가니라. 우리의 삶 가운데도 주께서 주신 은혜를 사모하면서 기다릴 때 내가 은혜를 입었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주님의 음성을 들을 뿐만 아니라 어렵지만은요, 그 안에 주님이 탄생하심으로 우리에게 주신 은혜가 있음을 다시 한번 믿으면서 내가 주님의 은혜를 믿습니다. 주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우리도 마리아와 같이 주의 여종이오니 내게 이루어지이다. 주님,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주의 자녀이오니 주의 뜻이 내게 이루어지이다. 고백하면서 다시 한번 주님의 탄생을 묵상하고 주님 앞에 나아가는 귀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주님, 주님의 은혜와 사랑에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참으로 세상 가운데, 참으로 어둠이 짙어있는 우리의 삶 가운데 주님께서 찾아오시고 은혜를 선포하시는 그 주님을 다시 한번 사모함으로 만나게 인도해 주시옵소서. 어둠 가운데 연약한 아기로 태어나신 그 거룩한 성탄의 의미를 우리가 기억하면서 우리를 위해서 낮고 천한 곳에 그리고 가장 연약한 인간의 모습으로 찾아오신 주님을 기억하게 인도해 주시옵소서. 그래서 다시 한번 은혜의 때를 선포하시는 주님의 음성을 듣고 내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주님 바라보는 그런 귀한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옵소서. 주님, 다시 한번 우리의 눈이 떠져서 주님 보게 하시길 원합니다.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